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강남구 일원동 신축 투룸 도시형 생활주택 알아보겠습니다. 아, 강남구의 일원동 쪽에 도시형 생활주택이 많지 않죠. 예, 대부분 뭐 개포, 우리가 알고 있는 주공, 뭐 일, 이, 삼 단지, 사 단지 이렇게 아파트, 그것도 재건축을 바라보고 있는 아파트들에 대한 이슈들이 크다 보니 어떤 주택단지에 대한 아, 또 그 공급이라든가 아, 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또 일원동 쪽에 또 이슈도 상당히 많죠. 한번 알아볼게요. 자세히. 음. 일원동 신축 투룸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그래서 삼 호선 대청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일단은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대청역을 이용할 수 있는 우리가 또 도시형 생활주택 많지가 않죠. 대부분 보면 뭐 아파트촌으로 이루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전용이 이십칠 점 공삼 제곱미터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실사용 면적은 사십육 점 이 제곱미터예요. 음, 이렇게 하면 우리가 평형으로가 더 알기 쉬우신가요? 예, 십사 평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분양가는 사억 오천팔백만 원이에요. 더 임대 예상가 환산하면 삼억 육천만 원으로 실투자금 구천팔백만 원으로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준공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이미 되었습니다. 오 층 중에 삼 층 소개해 드리고요. 어, 또, 어, 거실에 에어컨이라든가 냉장고, 세탁기 풀옵션입니다. 그럼 추천 포인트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교통, 학군, 인프라 우수한 강남권에 입지해 있다. 일단은 뭐 우리가 강남권에 입지해 있는 물건들 많지 않고 지역적으로 또 희소한, 공급이 희소한 일원동에 위치해 있는 그런 또 주택입니다. 두 번째, 아, 아, 충분히 아실 분은 아실 텐데요. 인근의 재건축으로 인한 이주 수요가 아, 충분히 풍부할 뿐만 아니라 이에 따른 또 재건축에 의한 또 아파트 가격들 상당히 예, 개포 주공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개포 주공들 아파트들이 얼만큼 새로 재건축이 되었을 때는 가격이 상승했는지를 아신다면 예, 이십억 원대가 다 돼가지요. 예, 이미 육박, 육박했습니다. 이런 어, 곳에서의 어떤 동반 집가 상승 같이 갈 수밖에 없죠. 부촌으로 변모하고 있는 곳이니까요. 네, 마지막으로는 대형 개발 호재, 일자리가 또 창출되는 대형 개발 호재, 가장 큰 대형 개발 호재가 또 강남권의 중심축에 있지요. 어, 그곳에 또 수혜지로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위치 살펴보실게요. 어, 본 위치는 음, 대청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역세권은 어느 지역에 가든 굉장히 중요한 소형 주택에 있어서의 필수입니다. 그래서 예, 대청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해서 소형주택의 가장 기본을 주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주변에 얼마나 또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느냐인데요. 예, 삼성병원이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예, 대치동 학원가 그대로 가까이에 또 위치해 있어서 이용할 수 있고, 바로 탄천을 또 음, 수서라는 곳은 송파구하고도 인접해 있죠. 탄천을 사이에 끼고 송파구와 또 인접해 있는 지역이다 보니 바로 하나 다리 건너면 네, 보시는 것처럼 뭐 문정타운이라든가 법조타운이죠. 뭐 가락시장, 그리고 가든파이브 등 예, 볼거리 놀거리 상당히 다 포진되어 있죠. 어, 가든파이브에는 또 롯데백화점도 같이 있어서 편리, 편리하게 또 사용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롯데타운 일대 해서 석촌호수, 그리고 뭐 롯데 뭐 월드라든가 뭐 놀이시설들 갖추고 있고요. 음, 이거는 또 수요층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롯데타운, 예, 또 초고층이다 보니 이곳의 업무지역 또 인프라도 있겠고요. 강남권입니다. 강남에 또 예, 당연히 이곳은 테헤란로이고요. 테헤란로에 우리나라의 가장 큰 업무지역을 또 아우르기도 하지요. 이곳에서 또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이용될 수 있고, 그리고 학원과 바로 또 이용할 수 있고, 주변에 또 송파구의 또 중요한 요지들이죠. 그곳에 있는 뭐 봉사자들도, 그리고 아니면 뭐 쇼핑을 하거나 우리가 또 장을 보거나 하는 것들도 다 이용할 수 있고요. 중요한 거, 예, 앞으로는 음, 어, 어떤 평균 수명도 많이 우리가 늘었죠. 그러면서 음, 중년층, 노년층들 생각했을 때는 가장 필수 조건이 바로 예, 병원이죠. 어, 건강이 최고잖아요. 병원 가까이에 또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이 가까이 위치해 있는 곳이 또 일원동입니다. 그리고 주변 지역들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지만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수서 일대 지역뿐만 아니라 이 근처에 음, 보시죠. 개포 주공 칠 단지, 뭐 그다음에 뭐 개포 한신, 뭐 이런 일대들 가까이 가까이 뭐 보시면 개포 일동해서 일일, 뭐 개포 우성, 뭐 이 앞으로도 재건축이 될 수요들은 상당히 많이 이 근처에 다 포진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까이에 있건 멀리 있건 앞으로 쭉 계속해서 예, 보이시지 않겠지만 이미 되어 있는 곳들도 있고요. 이러한 또 이주 수요들과 동반 상승 갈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보이시는 개포 재건축, 그리고 영동대로 지하화라는 또, 또 개발 호재를 어, 기대하고 있고요. 음, 지가 상승, 예, 그리고 수서역 세권하고도 같이 바로 예, 그 대청역 있는 데서 예, 일원역, 그 다음에 수서역 해서 수서역의 에스알티에 또 대형 우리가 음, 목을 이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수서역 일대 개발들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까이에 아시는 것처럼 영동대로 삼성역에서 예, 구 호선 봉은사역까지죠. 이곳에 영동대로 지하에 대한 수혜지역 그대로 가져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탄천 너머에 국제복합지구인 예, 종합운동장 개발 호재도 같이 가져갑니다. 이미 갖추어진 인프라의 어, 개발 호재, 최대 또 대형 개발 호재들에 대한 또 기대를 가져갈 수 있는 것이 또 일원동이고, 일원동 자체에 주택단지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아파트들이고 한데 이런 또 주택단지들이 음, 많지 않은 곳에서의 공급이라는 것은 공급의 희소성 또한 가져갈 수가 있겠죠. 수서 역세권 복합 환승센터인데요. 이거는 어, 종전에 어, 가장 가까이에 인근에 있는 개발 호재 중에 하나입니다. 수서 역세권에 대한 개발은 수서 역세권 복합 환승센터라고 해서 한 삼십팔만 육천삼백구십 제곱미터 부지에다가 예, 세워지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어, 역세권의 업무 상업 이외에도 어, 아이티나 아니면 바이오 산업 등에 대한 미래형 예, 역세권 복합 환승센터인데요. 삼십팔만 육천삼백구십 제곱미터의 부지에 어, 어떤 어, 역세권을 이용을 하는 역세권 이외에도 업무 지역이라든가 상업 지역들, 그리고 아이티나 바이오 산업 등에 대한 어떤 미래 업무 시설과 자족형 시설 등을 조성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역세권 개발 일대를 자세히 보시면 어느 정도는 예, 어떤 개발이 이루어지는지 이런 상업시설의 쇼핑몰 등 멀티플렉스들이 생기고요. 비즈니스 호텔과 또 의료시설들, 이런 또 복합타운에는 관광호텔이라든가 환승센터, 그리고 문화 잡화 및 여러 가지 체육시설들, 이러한 편의시설과 업무시설들 뿐만 아니라 예, 아이티 쪽에 또 일자리가 창출되는 예, 아이티나 아니면은 바이오 테크놀로지라고 하죠. 예, 비티라고 하는 예, 이러한 또 업무 지역들도 조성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수서역이고요. 어, 수서역에서 지금 한정거장 거꾸로 가면 또 대청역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인데요. 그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 매물은. 네, 다음 개발 호재 보시겠습니다. 예, 잠실 운동장의 국제 업무 복합지구 개발과 함께 현대 지비씨타워의 개발이 강남구에서는 가장 큰 개발이면서도 이슈이기도 하지요. 이 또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까이에 보시면 예, 탄천을 타고 어, 끝자락에 위치해 있는 대청역에서 어, 멀지 않은 곳에 현대차 그룹이 있죠. 영동대로. 예, 영동대로에 대한 개발 전에 현대차 그룹이 먼저 착공을 시작할 텐데요. 어, 지비씨 타워가 지금 예, 백오 층으로 착공될 예정입니다. 올 연말이면. 어, 그리고 바로 이곳이 지비씨 타워고요. 백오 층. 그리고 탄천을 바로 건너면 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 이곳에 또 예, 스포츠 문화에 관한 엔터테인먼트, 그러니까 스포츠나 공연, 뭐 컨벤션, 뭐 이러한 글로벌 마이스 거점 지역으로 개발을 하는 국제 복합 개발이 있고요. 아, 그리고 또 보시면 상층부를 한번 보셔야 돼요. 상층부는 또 이 탄천을 끼고 있는데 이것이 수변공원으로 또 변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비씨 타워는 어, 타워 자체가 백오 층으로도 올라가지만 하층부에도 한 세 개 동 정도의 규모가 들어가서 현대의 한 십오 개, 십오 개 계열사 이곳으로 모두 다 이전을 하게 됐을 때, 예, 어떤 고용 창출 효과는 백이십일만 육천 명이라는 엄청난 고용 창출, 일자리 창출 효과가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수요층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당연히 지역의 인프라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예, 지가 상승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영동대로 지하이지요. 예, 삼성역에서 봉은사역까지 일대죠. 이 호선 삼성역에서 구 호선 봉은사역까지 일대인데요. 예, 지금 수서에서는 상당히 인근에 있죠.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곳에 대한 개발 호재, 수요층 예, 더더욱 많이 확보하게 될 텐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곳에는 엄청난 개발이지요. 지하 육 층까지의 예, 몰, 어, 지하가 들어간다라는 거, 몰이 생긴다는 거. 이 안에는 뭐 아시는 것처럼 복합 환승센터로 해서 음, 지티엑스 A 노선과 C 노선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위례신사선 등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에스알티, 그러니까 케이티엑스 연계한, 어, 에스알티 연계한 케이티엑스도 들어가게 되고요. 어, 이미 또 확보를 하고 있는 예, 이 호선 삼성역과 구 호선 봉은사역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일 층에 어, 공항버스라든가 어, 그 다음에 어떤 버스 환승에 있어서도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편, 편리하게 모든 게 환승 버스 이용뿐만 아니라 뭐 기차, 전철 모든 것들이 다 바로바로 환승이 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시설들인데요. 주변에는 지비씨타워나 코엑스하고 연결한 상업지들을 또 할 것이기 때문에 요 영동 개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 코엑스는 이미 연결이 되어 있지만 요것이 지비씨타워가 들어오는 곳인데요. 이것도 지하 연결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곧 이쪽도 같이 공사가 들어가야겠죠. 즉 예, 기부 체납이 들어가게 되어서 바로 공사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개발 호재가 어떻게 보면 빠르게 올 연말부터 시작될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또 수혜 또 특혜를 입으면서 지가 상승이라든가 어떤 개발에 대한 음, 앞으로의 미래의 가치를 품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음, 일원동 예, 대부분 어떤 주택이라든가 이런 공급, 저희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든가 빌라들 여기저기 많이 강남권에도 소개해드립니다만 일원동에는 아마 많이 보시지 못하셨을 거예요. 일원동 쪽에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예, 잘 지어졌고 바로 또 개포, 주공 재건축 단지와 길 하나로 마주보고 있는 곳이니 예, 상대적인 어떤 가격에 있어서도 저렴함으로 느껴질 정도로 가격 차이가 예, 이십억대가 넘어가는 개풍 주공에 비해서 저렴하고 쾌적하다라는 생각이 들 거고요. 같은 생활 인프라 누릴 수 있는 강남권입니다. 집 구경 한번 해보세요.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